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을 통해서 율법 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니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로마서 3장의 핵심적인 복음의 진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전체가 복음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품고 있지만 그 중심부에 해당하는 부분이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 구절을 가리키면서 신약의 진정한 중심이고 또한 가장 순수한 복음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좀 묵상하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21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이제는 이라고 하는 말은 복음의 시대의 도래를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또 이전에는 이라고 하는 말에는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났던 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즉 다시 말해서 율법의 행위와 무관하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 여기서 하나님의 의는 어떤 의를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시는 의를 사람에게서 찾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의를 얘기를 하시는 거죠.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즉 하나님의 의는 어떤 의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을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구원의 방식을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 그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고 그를 통한 의이며 또한 사람에게서 찾을 수 있는 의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구약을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구약의 전체적인 맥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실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고 또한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바로 구약에 해당합니다. 즉 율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증거하는 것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를 이루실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 즉 복음을 통한, 십자가의 복음을 통한 의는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구약 전체가 예언해온 선지자들과 율법이 증거하는 메시아, 그분의 약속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성취가 바로 복음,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다른 하나님의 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11절 말씀 보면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의, 그 의는 바로 약속하신, 언약하신 그 의에 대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는 그 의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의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2장 4절 말씀 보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정직하지 못하고 또한 교만하다라고 하는 거죠. 즉 악의 속성은, 죄의 속성은 뭐냐면 교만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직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속이고 또한 악한 일들을 도모하게 되어 있죠. 무엇보다도 자기 교만에 쌓여서 그러한 모든 일들을 이루게 계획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의인은 그의 믿음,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통한 구원을 믿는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구약이 가르치는 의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을 통한 하나님의 의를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났다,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의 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 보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의는 차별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믿음이 나오고 하나님의 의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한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무엇을 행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의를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죽음에서 구원을 얻는, 생명을 얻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의는 우리에게서 생겨나거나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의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준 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전가된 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의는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이 주어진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를 믿는 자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곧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 즉 유대인만 해당된 것이 아니고 모든 이방 사람들에게 다 주어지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28절 29절 말씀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차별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차별이 없는 사랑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는 차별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구원, 하나님의 그 의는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신 한 것이기 때문에 차별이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 복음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의, 그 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그 복음, 그 복음이 성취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의는 은혜로 값없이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죄와 상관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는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담으로부터 유전된 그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전된 그 죄 때문에 사람은, 모든 사람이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리고 결국은 죄 때문에 죽게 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본질상 죄인이고 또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을 우리가 좀 풀어보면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곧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 할 때 여기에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의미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죄인일 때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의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형상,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의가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은 그 복음의 결정체, 절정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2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세 가지 중요한 우리 단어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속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속량이라고 하는 것은 값을 지불하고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 종을 사서 그 종들을 해방시켜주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소유로 팔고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우리가 죄 값으로 우리가 죽음의 사단의 자녀로 우리가 늘 살았지 않습니까? 붙들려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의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주셨다, 해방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속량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은혜라고 하는 것인데, 이 은혜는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속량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서 우리가 속량을 받은 것이 아니라, 죄 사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인 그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것을 값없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치르신 대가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값싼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 없이 속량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을 받은 사람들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값없이 받은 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에베소 2장 8절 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 못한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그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롭게 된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를 대신해서 화목 제물로 드려진 까닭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는 오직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생각하면서 그 사랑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의가 있어서 우리의 죄를 속량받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생명 안에, 진리 안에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그 크신 사랑 앞에 날마다 감사하며 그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목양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